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슬픈 순간은 바로 죽음의 순간이죠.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겪어본 사람은 죽음이 얼마나 슬픈 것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어 왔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 만큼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강도들은 두 다리가 꺾여져 최후를 맞이했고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창에 옆구리를 찔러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당연한 듯 보이는 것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다라고 요한은 오늘 말씀 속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철저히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해 놓으심으로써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사실 십자가는 단순히 슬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엄청난 사랑이 십자가 속에 하나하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사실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들이었어요. 이들은 산헤드린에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할 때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반했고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라고까지 하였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이 고난과 죽으심 앞에서 무기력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 후 그들은 달라졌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 놓았던 이 좋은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드리기로 결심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빌라도를 찾아가요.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자신에게 줄 것을 요구합니다. 조금은 위험할 수 있는 것이었지만 그는 변화되었어요. 이제 그는 자신이 당할 불이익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숨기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자신이 준비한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해요. 니고데모도 이 100리터쯤 되는 것 향품을 가지고 옵니다. 킬로그램으로 환산하면 약 30kg 정도 되는 양이에요. 니고데모는 많은 양의 향품을 가져와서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세마포에 싸이셨고 동산에 있는 새 무덤에 장사되셨어요. 사실 이것도 구약성경에 이미 예언되어져 있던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은 금요일 오후에 무덤에 장사되시고 토요일을 지나 3일째 되는 요즘 우리에게는 주일 아침에 부활하시게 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신 날이에요. 무덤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쳤던 사람들도 모두 다 떠나버렸습니다. 예수님 홀로 그 무덤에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완전한 죽음을 당한 채로 계셨습니다. 사실 그곳은 원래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써 사망까지도 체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죽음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친히 무덤까지 내려가신 것이죠. 우리에게는 부활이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기에 죽음은 더 이상 슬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지만 부활의 소망은 슬픔을 이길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내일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주님의 부활을 바라보기 전에 우리가 왜 죽어야 되는지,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했는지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하시면서 기쁨의 부활 새벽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